안녕하세요. 퍼스널 라이프 디자이너 소피입니다. 코로나가 장기화되면서 마스크 쓰는 생활이 일상화되었잖아요. 그런데 마스크 쓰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얼굴이 부정적으로 변하는 것 같다는 말들이 많이 있어요. 눈밑이 꺼졌다라든지 팔자주름이 깊어졌다든지 혹은 기능적으로 코골이가 심해졌다라든지요. 오늘은 코로나 시대에 얼굴이 부정적으로 변한 이유와 꼭 필요한 얼굴 운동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스크를 쓰면서 생기는 여러 가지 습관들이 있어요. 먼저 표정 습관이 변하게 되는데요. 우리가 대화할 때 입만 오물오물 하면서 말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표정으로 상대에게 감정을 전달하잖아요. 그런데 마스크를 쓰면서 이런 다양한 표정을 지을 일이 점점 없어지는 거예요. 웃어도 티도 별로 안 나고 앞볼이 마스크에 걸려서 불편하기만 하거든요. 그래서 요즘 들어 사람들이 점점 표정이 없어지는 것 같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세요. 특히 우리 평소 사회생활 할 때는 억지로라도 이렇게 미소 띤 얼굴 같은 걸 짓잖아요. 근데 마스크가 이런 모든 표정을 감춰주니까 사람들이 굳이 노력하지 않고 점점 무표정이 되는 거죠. 이렇게 무표정일 때 우리 얼굴 근육은 어떤 양상을 띠는지 한번 볼게요. 얼굴에 표정이 없을 때는 이 위 입술을 올리는 중안면부 근육은 힘이 빠지고요. 입을 다무는 근육, 아래 턱 끝에 있는 입술 중앙을 올리는 근육에 힘이 들어가요. 그런데 이 근육이 힘이 들어가면 같이 짝을 이뤄서 이루는 근육이 있는데요. 바로 입꼬리를 내리는 근육이에요. 그래서 무표정인 상태가 계속될수록 아래 입술을 내리는 근육에 힘이 들어가게 돼요. 이 근육에 계속 힘이 들어가게 되면서 입꼬리가 내려가 우울해 보이고 슬픈 주름이 깊어지면서 나이 들어 보이죠. 게다가 위 입술을 올리는 근육이 힘이 빠지잖아요. 이 근육은 앞광대의 볼륨을 담당하는 역할인데요. 이 근육이 위축되니까 눈밑이 꺼지면서 다크서클도 더 심해 보이죠. 동시에 앞볼을 올리는 근육이 힘이 빠지게 되니까 남는 살이 아래로 내려가면서 팔자주름도 깊어지고요. 이 위 입술을 올리는 근육도 힘이 빠지니까 인중도 길어지게 되는 거예요. 한마디로 나이 들어 보인다는 거죠. 그럼 이런 부정적인 얼굴 변화를 막기 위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항상 강조하는 이 광대 스마일 운동을 해주는 거죠. 입술을 아래로 내리는 근육을 최소화하면서 이 중안면부에 올리는 근육을 잘 사용해도 앞볼에 볼륨이 생기면서 부정적인 얼굴 변화를 막을 수가 있어요. 광대 스마일 운동은 한국인에게 꼭 필요한 얼굴 운동편에 자세히 설명되어 있으니 영상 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마스크를 쓰니까 입을 크게 벌려 말하는 것이 힘들잖아요. 그래서 아, 에, 이 이렇게 입을 크게 벌려서 발음하는 게 아니고 아, 에, 이 이런 식으로 입술을 움직여서 발음하게 돼요. 이렇게 말하게 되면 좋은 근육인 위 입술을 올리는 근육은 쓰지 않고 안 좋은 근육인 아래 입술을 내리는 근육만 쓰면서 말하게 되는 거고요. 결과적으로 말할 때 아랫니가 많이 보이게 되는데요. 이 아랫니가 많이 보이는 거는 노화의 상징이기 때문에 말할 때마다 나이 들어 보일 수가 있어요. 사진으로 비교해 보면요. 정확하고 명료한 발음이 중요한 앵커들 말하는 모습을 도중에 캡처한 사진인데요. 위 입술을 위로 올리면서 말하는 입매와 아래 입술을 아래로 내리면서 말하는 입매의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그러면 어떻게 발음하는 것이 좋을까요? 위 입술을 위로 올리는 힘을 유지하고 입꼬리를 위로 올려주세요. 그리고 입을 벌릴 때는 아래 입술을 내리는 것이 아니라 아래 턱을 내린다고 생각하면서 발음해주세요. 그러면 발음도 더 명료하고 보기에도 더 심미적이에요. 평소 말하는 습관이 중요한 것은 당장 눈에 보이는 매력의 차이뿐 아니라 시간이 지날수록 입매의 차이에서도 알 수가 있어요. 실제 비슷한 나이인 두 분의 말하는 입매를 비교해 볼게요. 대부분의 한국인들이 이렇게 위 입술은 올리지 않고 아랫입술을 내리면서 말하기 때문에 나이가 들수록 아랫입술 내리는 근육이 발달해서 말하는 모습이 퉁명스러워 보여요. 반면 이 사진은 리차드 기어가 한국에 내한했을 때 말하는 모습을 찍은 사진인데요. 앞에 사진분보다 나이가 다섯 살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말하는 입매가 더 어려 보이죠? 리차드 기어는 말할 때 아랫입술을 내리는 근육을 거의 사용하지 않고 있어요. 위 입술이 자연스럽게 올라가면서 이 올리는 근육이 발달하니 앞볼도 볼륨이 있고 탄력이 느껴지고요. 인상도 훨씬 매력적이죠? 말할 때마다 좋은 근육을 쓰니까 장기적으로 안티에이징이 되는 거예요. 마스크를 쓴 상태에서는 숨 쉬는 게 어렵기 때문에 호흡이 짧고 얕아지기가 쉬워요. 빠르게 호흡하기 위해서 공기가 긴 비강을 지나는 비호흡보다는 입으로 빠르게 쉬고 뱉을 수 있는 구호흡을 하기가 쉽고요. 문제는 이렇게 호흡이 짧아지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몸과 마음은 영향을 받게 돼요. 우리 몸은 스스로 의지와 상관없이 우리의 기관과 조직을 관장하는 자율신경계의 영향을 받는데요. 자율신경계는 크게 교감신경계와 부교감신경계로 나뉘어요. 그중 교감신경계가 발달하게 되면 우리 호흡수가 빨라지고 근긴장도가 높아지고 심장 박동수가 빨라지는 변화가 나타나고요. 부교감신경계는 그 반대로 나타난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쉽게 차로 설명하자면 교감신경계는 엑셀레이터 역할을 하고요. 부교감신경계는 휴식의 브레이크 작용을 한다는 거죠. 이러한 교감신경은 근심 걱정이나 스트레스 같이 정신적으로 자극받은 상태에서도 동일한 변화를 일으키거든요. 문제는 얕고 빠른 호흡을 하는 것만으로도 교감신경계가 활성화되어서 심장박동수가 빨라지고 근긴장도가 높아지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스트레스 지수도 상승하고요. 이게 근긴장도도 높아지기 때문에 평소 목 어깨도 많이 뭉치고 잘 때 이갈이 이악물기도 심해지게 되는 거죠. 그럼 이런 교감신경계를 달래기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천천히 깊게 복식호흡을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호흡법을 바꿔주는 것만으로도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서 심장 박동수가 느려지고 근육이 이완되고 심지어 스트레스 지수도 낮아지게 되죠. 목 어깨가 뭉치고 스트레스 받을 때 가만히 호흡을 체크해 보세요. 그리고는 잠시 몇 분이라도 마스크 안에서 천천히 복식 호흡을 해주는 거예요. 코로 천천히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뱉어요. 숫자를 세면서 일정 리듬으로 하는 것도 좋고요. 배에 손을 얹고 들숨과 날숨이 천천히 지나가는 것도 느끼는 것이 좋아요. 특히 편안한 휴식이 필요한 자기 전에는 온몸의 근육 이완시키기 위해 호흡을 하면서 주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호흡법 영상에 복식 호흡 방법에 대해 자세히 설명하였으니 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많은 것이 바뀐 코로나 시대도 이제 with 코로나 시대로 전환하고 있지만 한동안 마스크 쓰는 생활은 계속될 듯해요. 모르는 사이에 좋지 않은 얼굴 습관이 고착화되지 않게 틈틈이 좋은 얼굴 근육 강화 운동 해주시고요. 편안한 호흡 유지하는 것도 잊지 말아주세요. 관련된 운동 영상도 추가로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지속적인 관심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얼굴 스마일, 마음도 스마일. 안녕!